보니까 상어가 봐봐.
어.
지금 한 마리.
아니, 근데 그렇게 깊지 않아. 근데,
와, 봐봐. 이게 야, 이렇게 아, 이렇게 다가오는데 안 무섭다고?
대박.
어, 봐봐.
근데,
와, 나한테 오잖아. <laughs>
좋아, 너지?
티비.
내주잼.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고래상어를 보러 갈 겁니다.
그래서 어딨어?
추라우미 수족관에서 본, 일본 오키나와에서 봤던 그 고래상어를 눈앞으로, 눈앞에서 직접 보러 가요. 여기 센타라 그랜드가 사우스 아리 아톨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지역명이. 여기가 그 손에 꼽을 정도로 훌륭한 다이빙 스팟이 몰려있는 곳이래요. 진짜 뛰어난 수중 환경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그렇구나. 어쩐지, 아니, 그냥, 그냥 발 밑에 이렇게 너무 많아.
네, 맞아. 그래서 고래상어를 볼 수가 있대요. 물론 운이 좋아야 볼 수 있지만 그 투어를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뚜뚜네 가족은 오늘 고래상어를 볼 수 있을까요? 일단 고래상어 투어는 수영을 기본적으로 할 줄 알아야 재밌게 즐길 수 있다고 해요. 하지만 저희 가족은 수영을 다 못해요. 그래서 <laughs> 일단 겉핥기만 좀 하고 올게요. 겉핥기. 발만 좀 담그고 오겠습니다. 저희가 타고 갈 배입니다. 고래상어가 오늘 없다고 합니다. 너무 아쉽다. 그래서 스노클링을 그냥 사람들 즐기고 있어요. 나온 게 아까우니까. 뚜아뚜지! 야! 어, 특급 소식, 특급 소식. 오늘 저희가 고래상어 보는데 실패했지만, 근데 여기가 고래상어 성지긴 해요. 센타라 그랜드 고래상어 성지니까 어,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저희는 정말 운이 나쁘게 못 봤지만, 그래서 내가 아쉬워가지고 스노클링 했거든?
응.
상어가,
어.
이만한 상어가 아빠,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다.
아빠 쫓아다녔어. 두세 마리가.
어디까지 갔었는데? 나 아까 여기 앞에 있는 거 봤는데?
아니, 여기 집 앞에, 집 앞에. 여기 내려가서 바로 하고 있는데, 집채만한 상어가,
나 봤어.
그건 좀 아니다.
나 갔다고.
아니, 이게 작은 게 있었잖아. 어?
그건 좀 아니다.
못 믿어? 내 말 못 믿어?
나도 본 적 있는데 아빠 그 정도는 아니야.
어?
그 정도는 아니야.
상어가 그 정도는 아니고, 내가 봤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게 아니라, 상어가 나를 치고 갔어. 정면으로 이렇게, 너네 물속에서, 여러분들.
어?
근데 아빠 그럼 이미 아빠는 이미 다쳤어.
아, 여러분들, 상어가요, 자기한테 돌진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어떨 것 같아요?
지체만한 게 돌진했다고?
아니, <clears throat> 내가,
쳤다고?
아빠, 아빠 그 먹혔어.
아, 아 내가, 나 안 먹히지. 나 맛없어. 그러니까. 근데, 여러분들, 내가 이럴 줄 알고 증거 영상을 아까 <clears throat> 찍었어요. 보여드릴게요. 같이 봐봐. 자, 이렇게 물에 들어가죠?
들어갑니다.
도리.
자, 일단 도리가 보이고요. 저 뇌 같은 게 뭐지? <laughs> 아, 상어야?
상어.
저 물고기들이, 와, 보세요. 도리. 여러분, 도리를 찾아서 아시죠? 이런 게 요 밑에 엄청 많아요.
뭐 한 번 더 볼 거 보여.
귀여워. 어? 그러니까. 귀엽고, 이런 물고기들을 찍고 있었어요. 우리 뚜뚜 가족분들이랑 우리 뚜아뚜지 보여주려고 평화롭게.
아, 아직 없는 거야? 아직 안 나오는 거야?
오, 이거 봐.
깜짝이야.
아니, 이 괴생명체 같이 생긴 물고기들도 많아. 음, 이거 봐봐.
생명체라니.
처음 보는 거잖아.
얘는 위랑 아래랑 뒤집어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얘 나를 보고 도망가지도 않아.
얘가 왜 뿔고래?
어머머머.
이게 아니고 원래 상어 있었는데 집채만 상어는 말이 안 되잖아.
물고기 보잖아.
아니, 일단 보여줄게. 아, 봐! 야, 상어가 갑자기.
이게 뭐
나왔어.
내가, 내가, 내가 그래서 깜짝 놀랐거든요.
집채만한 거야. 아빠 팔뚝만 하구만.
아니 아빠, 아빠 팔뚝만 이게 뭐 집채만 한 거야.
아니, 야, 팔뚝만 하지 않다니까. 너 집, 집 들어가서 봐봐. 팔뚝만 한 게 아니야.
어이 그냥 아이스크림만 하잖아. 이거.
아니야. 그래서 마음을 가다듬고 다시, 어, 저, 상어가 내가 뭐라 뭐라 하지? 저, 내 주위를 안 떠나.
오빠 근데 집채만한 건 좀 아니야.
어. 이거 봐. <laughs> 엄청 크잖아. <laughs> 이거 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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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가 또 지나갔어.
이거 처음 봤어.
<clears throat> 우와.
어?
어디까지 갔었던 거야?
나 여기 앞에. 자, 자,
우와 우와 우와.
얘가 제일 많이 나오네.
<laughs> 얘 안 도망가. 어. 뚜맘. <laughs> 뚜맘, 어, 상어.
<laughs>
뚜맘 옆에 상어 지나가지 봐봐. 뚜맘 상어 보고 급하게 지금, 지금 다시 복귀하는 중이야, 지금.
우와 우와.
아, 나 이거 치워줘.
발버둥 치면서. <laughs> 자, 뚜맘 놀래가지고요.
나 좀 무서웠어.
상어 보고 도망갔고요.
근데 상어가 크긴 하다.
그래, 봐봐. 어, 근데 또 마음을 가다듬고 내가 또 뚜뚜 가족분들께 보여드릴 거 찍다가 보니까 상어가, 봐봐.
우와.
지금 한 마리.
근데 그렇게 깊지 않아. 근데
와, 봐봐. 이게, 야, 이렇게, 아, 이렇게 다가오는데 안 무섭다고?
네.
어, 봐봐. <laughs>
얘 쳤나? 지금 얘가 친 건가?
안 무섭다고? 지금 두 마리죠?
네.
지금. 아, 물고기 많은 건 너무 예쁜데 너무 무서운 거야. 봐봐.
근데
와, 나한테 오잖아! <laughs> 이러면 안 무서울 것 같아? 진짜. 진짜 핵 무섭다니까? 여러분들, 상어가 눈앞에 있다고 생각해봐요. 이거 봐. 엄청 커, 상어. 물속에서 보면 더 커 보여. 어, 하트 날렸어. 아, <laughs> 상어한테 하트 날려줬고요.
<laughs> 이래서 쫓아온 거 아니야?
어?
엄마.
뭐야?
저 사람 나한테.
와, 진짜 크죠?
근데 왜 얘는 왜 그러는 거야?
아니, 날, 날 안 떠나지 않아.
왜 그러는 거야?
근데 얘네 초식이야.
어?
어?
자기한테서 꿀냄새 난다.
또.
이거 봐.
<laughs> 어? 뭐야?
봐봐. 세 마리거든요, 총. 오! 나 치고 갔어.
오, 뭐야.
쳤어?
시구가.
그리고 나한테 돌진한다? 봐봐. 와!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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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콧구멍 대박 커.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어, 우리 내일 내려가 볼까?
어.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나도 내일
여기까지입니다.
진짜?
내려갈 거야.
이, 이 상어 이름이요, 아, nurse shark인데요. 몰디브에 서식하는 nurse shark예요. 공격성은 없어서 안전하다고 해요, 여기 말로는.
신김치 접시.
근데 여러분, 막상 물에, 물에 들어가서 상어를 만나면요, <laughs> 얼음 돼요. 갑자기 진짜 어, 내가 막 심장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내가 그래서 안,
죽은 척.
그 애들은 못 들어가잖아.
안 무는 거를 아는데도 그래요. 여러분들 nurse shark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좀 댓글 좀 써주시고요. 이게, 이게 되게 안전한 상어래요. 그러니까 nurse shark 투어도 있어. 일단은 어, 막, 어, 큰 거 투어도 있어.
큰 거야? 큰 거?
이렇게 막 먹이 뿌려놓고 막, 어, 막 몰리면 사진 찍고 그런 것도 있거든.
그거? 우리 본 거?
그만큼 안전하대. 되게 큰 성체는 여기 잘 없고요. 새끼들이 좀 많아서 내일도 좀 우리 스노클링 즐기면서, 여기는 스노클링 성지입니다. 스노클링을 하면서 저희 내일 좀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뚜아뚜지는 저쪽에서 있다가 스노클링을 할 겁니다. 저기 좀 얕은 데가 있거든요. 저기서 이제.
여기도 물고기가 있을지 없을지.
당연하지. 저기도 물고기 많아. 여기는 항상 물고기가 많아. 수중 환경이 따봉인 곳이라서.
따봉.
따봉. 조개 좀 그만 주워. 어? 조개 수집가 진짜.
음.
조개 마스터. 조개 기능사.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 천재가 돼요. 알죠? 뭐 하나 딱 제대로 파는 사람. 조개 박사가 되는 거지.
근데 나중에 진짜 조개 막 되면
어? 나중에 진짜 조개 박사 되면 어떡하냐고? 좋은 거지 뭐. 그럼 바로 조개구이집 차리는 거지. <laughs> 어? 조개구이집 차려가지고 살만 드시고 껍데기는 저 주세요.
이 껍데기는 껍데기는 제가 주시면 돼요.
<laughs> 껍데기는 저 주세요. 여러분 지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센타라는요 그렇게 섬이 크진 않아요. 그래서 약간 더 매력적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버기카가 없고 사람들이 다 걸어다닙니다. 그저 걸어다녀도 될 정도의 약간 버기 막 부르고 타고 이런 거 귀찮아하는 사람들은 이게 딱이지. 적당히 걷는 것도 필요하니까, 그죠?
네, 좋아요.
네, 지금 저희한테 섬, 섬 사이즈가 딱이에요.
지금 운동도 되고.
저희가 정말 좋아하는. 네. 자, 여러분 저는요 메뉴판에서 무조건 스파이시 써있는 것만 골랐거든요. 제가 지금 매운 거 너무 고파서 어? 여기 이게 스파이시라고 말해줘. 스파이시? 그거라고 말해줬었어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같이 먹으면 팟타이거든요. 이게 지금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뚜아뚜지 벌써 다 먹었어요. 아빠랑 같이 먹자 이거. 어?
아, 스파이시 싫어.
왜?
안 먹어.
어?
음.
매운 게 짱인데 너네 뭘 모르네. 응? 뚜마마 이거 뭐야?
쌀국수입니다.
맛있겠다.
쌀국수.
어이구 쌀국수 같은.
무슨 쌀국수?
맛있겠다.
이런 것도, 이런 것도 한번 먹어, 먹어줘야 되거든요.
비프. 이거 봐봐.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음.
와.
왜 그것만 먹어?
에요, 에요.
와, <laughs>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매워?
너무 맛있어.
어. 토핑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걸로 한 거거든?
음,
일단 따로서 아침에 먹었는데 여기 토핑이 소고기랑 내가 모닝글로리를 좋아해.
음, 문, 문방구 아니야?
모닝글로리?
<laughs>
아니야? 뭐, 모닝글로리 뭔데?
연희동.
그걸 연희동이야. 연희동 모닝글로리 얘기하고 있잖아, 쟤.
아니야? 모닝글로리가 뭔데, 이거?
아니야, 먹어.
아, 진짜 모르는데? 모닝글로리라는 것도 있어요? 문방구 아니고? 진짜 몰라.
알았어.
나도 몰라.
국물만 먹을래?
아니, 이거 동남아 가면은 먹는 거잖아, 모닝글로리.
음. 찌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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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비 도비 다바다마마
그러니까 야채?
음.
도비 도비 도비
공심채인가, 이거? 그렇, 그렇잖아.
몰라. 들어왔고요. 이제 스노클링 하러 나가기 전에 우리 조개 선생님께서 그동안 여기서 주스신 종이 껍데기 컬렉션을 좀 감상 좀 하겠습니다.
제 조개를.
와, 이게 다 뚜지가 주신 거예요? 와, 예쁜 것도 주셨다. 근데 궁금한 게 뚜지 사이판도 그렇고 괌에서도 많이 주셨잖아요.
네. 음.
이거 뭐해요, 이걸로 근데?
이거로
국 뿌려 먹는 거야?
이거 혹시 한 삼억 년 전 막 고생대 이런 데에 있던 조개 아닐까?
이런 것도 있어요.
어, 이야, 다 얘 너무 예쁘다.
얘는 거의 화성이 되어가는 수준인데?
그러니까 거의 뭐 선캄브리아 시대 이런 데 있는 거 아닐까요? 제가 어저께 막 상어 봤다고 막 영상 보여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들도 보고 싶다고 지금 스노클링 하러 간다고 해서 가는 겁니다. 근데 제가 했던 곳은 어, 수심이 깊진 않은데 여기, 여기 집 앞에 여기는 물살이 아이들이 좀 어? 밀릴 수가 있어서 저기 낮은 곳 있거든요. 되게 예쁜 곳, 낮은 곳으로 하러 가요 지금. 저기도 뭐 상어 있겠지 뭐.
안 꽂았어. 안 꽂아줍니다. 나 물고기를 봤어?
자, 스노클링을 즐기는 뚜아뚜지입니다. 뚜지야! 뭐 보여? 어, 보인대요. 자, 여러분, 저희는 오늘 체크아웃하는 날이고요. 짐 다 쌌고요. 자, 캐리어도 다 준비해놨습니다.
얘들아, 너네 침대 위에 아무것도 없어?
어, 자, 여러분, 저희 센타라에서 어젯밤에 저희한테 선물을 주셨어요.
아, 진짜?
네. 짠. 일로 와보세요. 같이 개봉해보죠.
어, 마그넷. 봐봐.
마그넷, 이 자석, 센타라 자석입니다.
아, 어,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네, 어, 어, 묵직해. 한번 봐봐.
헉, 이거 뭐야?
궁금하네, 뭔지.
반지.
아니, 반지를 왜 줘요?
골프공?
아, 골프 치는 사람이 없는데, 우리 집은?
그거 어떻게 알아?
야구공?
모르니까. 야구공 아니.
와, 크리스탈.
우와, 이거 아빠가 좋아하는 거잖아.
내가 진짜 좋아하는데.
잠깐 볼게. 아이, 좀 줘봐요.
우와. 아, 우와.
와,
거북이.
뭔가 트로피 같은데, 트로피?
몰디브스. 응.
자,
거북이, 해파리, 이 뭐야?
어.
와, 여기 해마 보여? 진짜 작게?
네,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보여요?
자, 요렇게 크리스탈을 또 크리스탈 장식품을 주셨네요.
나도 볼래.
네, 감사합니다.
예쁘다. 이거 근데 이제 얘들아 많이 봐. 이거 아빠한테 좋아.
<laughs> 내가 진짜
이래서 아빠가,
아빠 엄청 좋아하는 거야.
좋아하는, 좋아하는 건데요.
근데 이래서 아빠가
자,
어,
레진을
그리고 이건 약간 수건 아닐까?
이거는 수 <laughs> 한국 사람.
어, 한글로, 한글로 센타라 방문 기념 이렇게 써 있는 거 아니야?
초콜릿 아닐까요? 어. 초,
있어.
어?
어, 뭐지?
수건이야. <laughs>
티아니.
어?
와!
우리 거? 우리의
어?
오!
옷이 한 개 더 생겼어요.
<laughs>
와!
우리의 옷이 한 개 더 생겼어.
와, 그 센타라에서도 저희 뚜아뚜지 쌍둥이라고 많이 저 귀여워해 주셨거든요, 직원분들이.
응.
그래서 네, 선물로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저희는 지금 체크아웃하고 시간 남아서 지금 뚜아뚜지, 뚜아뚜지 당구 대결하고 있어요, 지금.
야, 그만, 너 그랬잖아.
아, 얘 잠깐.
어, 알겠어. 이, 이 생각.
자, 오, 자세 나오는데요. 이야, 어뚜지, 다음 어뚜지.
오, 잘한다. 얘 뭐야? 그거 알려줘야겠다.
띠공이죠. 이야, 잘한다. 자, 헛방. 와, 잘한다. 오.
오.
자, 여러분, 저희는 사박 오일 동안 센타라에서 일정이 끝났고요. 이제 마지막 다음 리조트로 갑니다. 자, 정말 재밌었고요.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예쁜 댓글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